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브이아이피 강의 백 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제가 그동안 건축 유튜브를 운영한 지가 오 년차가 돼가고 있는데요. 건축법령, 건축실무, 건축법 지리외신 여러 가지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또 공부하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사무소에 전화해서 여러 가지 건축 민원이라든가 또 건축법 해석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질문하는데요. 저 역시 그 질문을 받고 또 공부를 하고 또 대답을 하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께서 저희 사무소에 질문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꼬마빌딩 상가를 임대차 계약을 했답니다. 자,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거기에 면적이 계약한 면적과 다르게 나왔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커피점을 하려고 임대 계약을 했는데요. 전용 면적이 팔 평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임대 계약을 하고 실제 인테리어를 들어갔을 때 인테리어를 하면서 실측을 하잖아요. 실측을 하면은 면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면적이 계약한 면적과 좀 차이가 난다. 뭐 한두 평 차이 나면은 이해할 수 있지만 여덟 평 차이가 난다는 경우는 상당히 좀 큰 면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 이 질문을 좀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게 계약 해지 사유가 되는지 이 질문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건축법에 관련된 면적이 있고요. 또 계약 해지에 관련된 부분은 민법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을 보고 민법도 좀 공부를 했습니다. 뭐 제가 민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좀 루트를 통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 면적의 차이가 났을 때 계약 해지 요건이 되는지 이 내용을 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면적이라는 부분은 법정 면적이 있고요. 또 실측하는 면적이 있기 때문에 면적을 어느 기준으로 했을 때 차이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일반 분과 또 건축 실무하시는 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좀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대계약과 면적에 관련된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담받은 내용을 가지고 제가 개략적으로 한번 상상을 좀 해봤습니다. 자, A 건물이 있는데요. 백일 호가 있고요. 백이 호가 있습니다. 자, 백일 호 계약을 했는데요. 먼저 건축물의 구성을 보게 되면은 영업장 면적이 있고 공용 복도가 있고요. 그리고 계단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층의 면적이 오십 평인데요. 오십 평에서 임대 계약을 한 백일 호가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삼십 평. 그리고 계약서에 실제 전용 면적을 기술을 했는데 그게 이십이 평이다. 이렇게 알고 계약을 했는데 실제로 실측을 해보니까 십사 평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전용 면적 계약이 이십이 평인데 실제로는 열네 평이기 때문에 무려 여덟 평 차이가 난다는 부분이 되겠죠. 여덟 평 차이.
그러니까 한두 평이면은 뭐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덟 평이라는 부분은 상당히 큰 면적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대로변의 상가 같은 경우는 한 평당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임대가가 나오게 되는데 여덟 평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만 따줘도 벌써 백육십만 원이 되잖아요. 상당한 비용 문제도 발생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데, 먼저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할 때에 집합 등기를 하지 않으면 층별 면적만 표기되는 부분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층 면적이 오십 평만 표기가 되고 백일 호가 얼마인지 백이 호가 얼마인지는 표기가 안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큰 건축물 같은 경우는 호실별로 이제 분양을 하기 때문에 각 호실별 면적이 나오는데, 그런데 일반적으로 중소규모 건축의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통등기라고 하죠. 통등기, 건물 전체를 한 사람 이름으로 등기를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통등기 같은 경우는 건축물 대장에 층별 면적만 나오는 경우죠. 층별 면적. 근데 종종 뭐 일 층에 백일 호 얼마, 백이 호 얼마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층별 면적만 나오고요. 그 층별 면적에 전용 면적과 공용 면적의 구분이 안 나옵니다. 이러기 때문에 사실 내가 계약을 했는데 이 계약 면적이 이 면적인지를 따져보려면은 실측을 해야 되는 거고, 건축 허가도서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건축 설계자는 도면이 있기 때문에 전용 면적과 공용 면적에 대한 비율이라든가 그런 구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뭐 신축하는 건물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만은 뭐 건축물이 사십 년이나 오십 년 된 건축물은 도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애매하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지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건축물 대장상에 나와 있는 층별 면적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나눠서 어떻게 면적을 구분할지 이 부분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꼭 건축 허가도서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경우에 여덟 평 차이가 난다면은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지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건물주와 임차인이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임대 계약을 했고요. 자, 임차인 같은 경우는 커피점을 하는데 프랜차이즈 커피점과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과 프랜차이즈 커피점 계약의 면적을 우리가 이십이 평으로 계약을 하고 프랜차이즈에서 허용을 하는 거죠.
그러나 임대계약 후에 프랜차이즈 커피점이 인테리어 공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프랜차이즈에서 당초 계약한 면적보다 작다. 즉 실측을 해보니까 십사 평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임차인한테 당신하고 커피점 계약을 할 때는 이십이 평의 매장 면적을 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아니 실측을 해보니까 열네 평밖에 안 나온다. 이러면 우리가 계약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지를 해야 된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임차인은 건물주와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인데 왜 십사 평입니까? 이렇게 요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임차인은 건물주에게 전용 면적이 틀리다, 이렇게 요구를 하겠죠. 자, 팔 평 차이가 난다. 자, 그러면 건물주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이 내용들을 좀 살펴보는데요. 먼저 프랜차이즈 커피점 인테리어 공사는 실측을 했을 때 내측으로 실측을 했는지, 즉 안목지수죠. 안목지수. 안목지수로 실측을 했는지. 자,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은 벽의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벽 두께가 이십 센티미터면은 벌써 십 센티미터 부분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되겠죠. 이게 이제 안목지수로 재는 거랑 건축법적으로 재는 면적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팔 평이라면 너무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안목지수로 해도 안목지수와 벽 중심 치수의 차이가 팔 평까지 날 수는 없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임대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 전용 면적과 공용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마빌딩 상가 면적은요, 건축법상 면적이 있죠. 건축법상 면적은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이 기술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축법상의 면적은 어떻게 구분이 되느냐? 실사용 면적, 즉 전용 면적이죠. 이게 내부에 화장실이 있다든지 주방이 있다든지 이 부분도 다 실사용 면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백일 호를 열었을 때 백일 호 안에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다면 이 부분도 다 전용 면적으로 들어가는데, 법에서는 실사용 면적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용 면적이 있겠죠. 공용 면적은 백일 호를 나가서 외부에 있는, 즉 공용 계단이라든가 복도라든가 공용 화장실 이런 부분이 있는 경우에 이 공용 면적을 각 호실별로 배분을 해가지고 해당 용도 면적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용 면적이 열 평이고 그리고 호실이 두 개 있다. 백일 호, 백이 호 있다. 그러면은 공용 면적을 이분의 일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다섯 평은 백일 호로, 나머지 다섯 평은 백이 호로 나가기 때문에 해당 용도 면적이 곧 계약 면적인데요. 이 계약 면적은 실사용 면적과 공용 면적까지 합한 면적이 계약 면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계약서상에 전용 면적이라고 표기를 했다면은 외부 계단과 복도를 제외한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면적이 전용 면적이기 때문에 이 면적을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별도로 나가는 부분이 바로 서비스 면적인데요. 서비스 면적은 발코니 부분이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발코니 확장을 하기 때문에 이 발코니 확장 면적이 다 서비스 면적인데요. 이 서비스 면적은 계약 면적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민사상으로 우리가 계약을 할 때에 발코니가 세 평이면은 이 세 평을 계약 면적에다가 포함을 시켜 가지고 계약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뭐 맞다 안 맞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발코니의 서비스 면적은 계약 면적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간단히 상가 면적에 관련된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계약을 할 때는 실사용 면적과 공용 면적을 합한 면적이 계약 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디테일하게 따지면 거기에 전용 면적이 얼마인지를 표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한 법적 근거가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 비고에 나오는데요. 비고 일에 제삼 호 및 사 호, 즉 일종 근린생활시설과 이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은 주차장 면적을 제외하고요. 실사용 면적에 공용부분 면적, 즉 복도, 계단, 화장실 면적을 비례 배분한 면적을 합한 면적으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요. 건축법에서 말하는 이 실사용 면적과 공용 면적에 관련된 명확한 정의가 나와 있다. 자, 이 부분이 일종 근린생활시설, 이종 근린생활시설, 즉 일상에서 우리가 많이 만나는 꼬마 빌딩의 상가 건물에 해당된다고 여러분이 법적 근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느냐. 자, 먼저 건축물의 현황 도면을 구청에서 발급해 달라고 하십시오. 즉 그러니까 건물주가 있고요. 건물주가 있고 임차인이 있습니다. 자, 면적의 차이가 나오기 때문에 임차인은 당연히 건물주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겠죠. 그래서 이 건물 현황 도면이라는 것은 건축물 준공을 할 때에 건축사 사무소에서 도면을 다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각 층 평면도가 다 들어가 있죠. 치수가 들어가 있고. 자, 예전 건물은 현황 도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십 년, 오십 년 된 건물은 구청에 도면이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단순히 그냥 대장과 면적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실측을 해서 면적을 이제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축 건물인 경우에는 건물주가 구청에서 발급을 해야 되고요. 자, 건물주가 대리인 위임장을 써준다면은 이 임차인이 가서 대리인 위임장으로 건물 현황 도면을 뗄 수가 있죠.
그래서 건축물 현황도면을 가지고 내 실에 이 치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면적을 확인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건축물 대장상 층별 면적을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도면과 대장상의 면적을 확인을 해서 그걸 한번 좀 맞춰보면 정확하게 떨어지지는 않더라도 약간의 좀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현장과 대장상 면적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절차가 되겠고요. 자, 도면과 대장상 면적을 확인을 해본다. 자, 그리고 도면과 현장을 실측해서 면적을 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명확하게 뭐 호실별로 구분이 안 되어 있다면은 도면과 현장을 실측을 해서 비교를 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벽 중심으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건축법상의 면적은 벽 중심으로 계산하는 거고요. 내측 면적, 즉 내부 벽, 즉 안목치수로 해서 벽 중심이 아니고 그냥 내측의 길이만 길이만 재면은 당연히 면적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벽 중심으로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절차를 통해 가지고 건축물의 현황도면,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 또 현장의 실측, 이런 거를 통해서 내가 임대한 면적이 법정 면적과 같냐 틀리냐 이 부분을 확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상에 나와 있는 면적이 정확하게 현장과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 절차를 통해서 여러분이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차를 다 통해서 했는데 그래도 여덟 평이 차이가 난다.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계약상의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상의 면적과 실제 면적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해결을 해야 되겠죠. 재계약을 하든지 계약을 해지하든지. 자, 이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했는데도 여덟 평 차이가 납니다. 이 부분은 의도적인 속임입니까? 아니면은 사기 계약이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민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민법. 앞서 설명한 부분은 건축법에 관련된 내용이죠. 용도라든가 면적이라든가 면적의 기준이라든가 면적에 대한 실면적과 공용면적, 이런 부분들은 건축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건축법상으로는 이게 뭐 대장상 면적과 현장이 맞다 틀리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건축사가 현장에서 실측을 하고 이 사실 확인서를 또 적어줄 수가 있겠죠. 실측을 했는데 이렇게 면적이 나왔다. 건축물 대장상과 면적이 틀리다. 그래서 사실 확인서를 작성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건축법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을 다 처리를 했는데 여덟 평 차이가 난다. 자, 그러면은 임차인 같은 경우는 좀 속았다는 그런 기분이 들 거 아닙니까? 자, 건물주 같은 경우는 나는 몰랐다, 이렇게 변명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이제 민법으로 넘어가서 민법 제백구 조를 봐야 된다. 자, 백구 조를 보시면은 착오로 인한 의사표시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계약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법률행위 내용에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 때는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취소할 수 있다. 자, 그러나 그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때에는 취소하지 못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표의자는 착오자가 되겠습니다. 착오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임차인이 있고 건물주가 있죠. 뭐 건물주는 임대인이니까 임차인은 세입자죠. 자, 임차인이 팔 평 차이가 났기 때문에 계약을 취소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팔 평을 감해서 열네 평으로 계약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약 금액이 줄어들겠죠. 임대료가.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민법상에 뭐라고 나와 있냐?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 때에는, 그러니까 여덟 평이 중요 부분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도 우리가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분명히 착오가 있기 때문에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임차인이 건물주한테 취소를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건물주가 아니다, 이거는 이십이 평이다라고 계속 우긴다면, 그리고 아니 당신이 제대로 알아보고 해야지 당신이 실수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표의자는요 착오자인데요. 이게 쉽게 생각하면은 임차인입니다. 임차인. 세입자가, 세입자가 중대한 과실을 했어요. 만약에 세입자가 실수를 했다 이 말이에요. 세입자가 실수를 했다면은 취소를 못하는 겁니다. 취소를 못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민법상으로 가니까 상당히 복잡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 중대한 과실인지 아닌지를 누가 판단해야 되느냐, 또 중요 부분이 무슨 내용이 중요 부분이냐, 이 부분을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 백구 조 앞서 설명한 내용인데요. 법률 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을 때는 취소가 가능하다. 자, 여기서 말하는 중요 부분이란 말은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을 하느냐, 즉 손해가 발생을 하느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덟 평 차이가 난다면 평당 임대료를 따졌을 때 이 부분이 이십만 원만 따져도 백육십만 원이고 십만 원만 따져도 팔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경제적 불이익을 발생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중요 부분은 법원에서 판단하는데 이 판단의 근거는 뭐냐면 경제적 불이익 발생 여부로 본다는 겁니다. 경제적 불이익 발생 여부로 본다. 일부분 착오가 생겼는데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을 안 한다. 이러면은 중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자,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을 했다면은 이 부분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법원에서는 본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건물주가 버팅기는 거죠. 건물주가 아니다, 이 부분은 이십이 평이다, 맞다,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고 당신이 실수를 했기 때문에 취소를 할 수 없다, 이런 부분을 이제 억지를 피울 수가 있죠. 당신이 실제 가서 면적을 재봤어야 된다. 계약 전에 면적을 재보면 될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우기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당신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부동산 계약할 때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데, 어떤 땅을 살 때에 토지주가 있고 또 매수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매수자가 여기 땅에다가 공장을 짓겠다. 그래서 공장 가능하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럼 토지주도 뭐 가능하겠죠? 이렇게 해서 계약을 했는데 실제 공장을 지을 수가 없는 부분이 되겠죠. 아니, 그러면 공장을 지을 수 없는데 이걸 어떻게 계약을 했느냐? 취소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매수자가 요구를 할 수 있죠. 취소를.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됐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법으로 들어가게 되면은요, 착오자, 즉 매수자의 중대한 과실 여부는 취소를 못하게 하는 자, 즉 건물주가 증명을 해야 된다. 즉 이 내용이 뭐냐, 건물주가 아니 당신이 공장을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을 해야지, 그것도 확인하지 않고 덥석 땅을 계약한 거 아니냐, 당신이 중대한 과실을 했기 때문에 토지주가 계약 취소를 안 해주는 거죠. 그런데 그 매수자의 중대한 과실 여부는, 즉 취소를 못하게 하려는 자, 즉 토지주가 증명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세입자가 계약을 취소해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건물주가 당신이 중대한 과실을 했기 때문에 취소가 안 되라고 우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 중대한 과실을 내가, 즉 세입자가 중대한 과실인지 아닌지를 밝혀내는 게 아니라, 즉 건물주, 건물주가 취소를 못하게 하는 사람이잖아요. 건물주가 매수자가 중대한 실수를 했는지를 밝혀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입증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요, 아까 앞서 공장을 지으려고 그 땅을 샀는데 이 토지주가 그거를 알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뒷조사를 하는 거예요. 변호사가 뒷조사를 해봤더니 그 매수자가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공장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 땅을 살려고 한 부분이라면 공장을 이미 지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토지에 관련된 부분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그 부분은 매수자가 중대한 실수를 한 거죠. 매수자가 그 토지에 공장이 가능한지 설치할 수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못한 거죠. 그 사람이 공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공장에 대해서는 좀 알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부분을 중대한 과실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법정으로 가게 되면은 민사상의 계약 취소하기가 쉽지가 않다. 세입자가 중대한 실수를 했다라는 것을 잡아내고 증명을 해야만 취소를 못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민법 백구 조가 아주 복잡하고 민법상의 다툼이 많은 내용이 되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중요 부분에 관련된 문제, 그리고 건물주는 계약을 취소 안 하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중대한 과실을 했다라고 입증을 시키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민법 백십 조를 보면은요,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는데요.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다. 즉 말 그대로 사기죄가 되는 거죠. 사기를 했을 때 취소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명백하기 때문에 백십 조는 무난하게 해결될 것으로 봅니다만은 백구 조에 따라서 서로가 착오가 발생을 했다. 이 착오에 관련된 계약 취소 부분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이 발생했을 때는 민사상의 소송을 가야 되고요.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다툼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요. 자, 현황도면과 실측 등을 통해서 면적 조정을 하고 계약도 조정을 한다. 자, 이십이 평인 줄 알고 계약을 했는데 실제 보니까 십사 평이다. 그러면은 팔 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십사 평으로 다시 면적 조정을 하고 계약도 조정을 해서 원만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뭐 중간에 건축 전문가가 개입을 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정당하게 여러 가지 절차를 통해서 좀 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건물주가 면적 착오로 전용 면적 차이가 발생을 했고, 이로 인해서 매수자의, 즉 세입자죠. 매수자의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을 하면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 즉 임차인이 여덟 평에 관련된 면적 차이로 인해서 임대료에 관련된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건물주가 계약 취소를 안 해줍니다. 계약 취소를 안 해주면은 민사소송을 해야 되는데 민사소송 취소 신청을 하고요. 건물주가, 건물주가 매수자, 즉 임차인이죠. 임차인의 중대한 과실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중대한 과실을 입증해야 된다. 즉 이십이 평으로 계약을 했는데, 즉 이십이 평으로 계약을 했는데 실제로는 열네 평인데, 자, 열네 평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안 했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뭐 중대한 과실이라고 볼지 안 볼지는 법원에서 좀 판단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건물주가 한번 당신이 면적을 한번 재보세요, 계약하기 전에, 이렇게 했었던 사실이 있거나 면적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라고 이렇게 했다는 그런 근거가 있다든지 이런 절차가 있다면은 중대한 과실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은 이제 민사상의 문제가 있고 또 서로의 의견이 다르고 또 우기고 명백한 증거가 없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법정으로 가게 되면은 쉽지가 않다. 자, 그래서 계약 취소를 안 해준다면은 안 해주는 그 요건을 건물주가 임차인의 중대한 과실을 입증을 해야만 취소를 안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취소를 거부할 수 있다. 이 내용이 되겠죠.
이게 상당히 좀 복잡하죠. 민법으로 들어가니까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면적과 계약에 관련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의도적으로 속이는 사람들도 있고요. 실제로도 재보니까 도면하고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법상에서는 오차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허용 오차라는 부분이 있고요. 평면 같은 경우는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법에서 정하고 있는 오차의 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구독자 상담을 좀 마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강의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